안녕하세요. 저는 부산남교회 사남전도회 회장 하음이 하람이 아빠 김성효 집사입니다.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사남전도회 총무를 맡고 있는 안상태 집사라고 합니다.
안녕하세요. 사남전도회에서 서기를 맡고 있는 이형주 집사라고 합니다.
혹시 지금 무슨 일 하고 계세요?
네, 저는 지금 정밀기계회사에 다니고 있고요.
저는 가스 플랜트 쪽하고 이제 설계, 이제 법적 컨설팅, 그다음에 시공, 그다음에 뭐 전체까지 이제 가스 판매까지 전체를 해서 토탈로 지금 하고 있는 업무를 하고 있고, 최근에는 이제 그 대형 조선사하고 이제 MOU를 맺어서 암모니아 관련해서 이렇게 또 이렇게 지금 시설이나 이제 설계를 하고 있는 그런 일을 하고 있습니다.
아, 그러시구나.
거제동에서 힘찬 부동산이라는 부동산을 운영하고 있습니다.
그러면 혹시 직업을 바꾸실 수 있다고 하면 혹시 또 한번 해보고 싶으신 직업이 있으신지?
음, 음. 저는 뭐 만약에 바꾸고 싶다 하면 여행사, 뭐 가이드, 뭐 그런 것도 하고 싶고, 좀 이렇게 다니고 이렇게 움직이는 그런 역동적인 그런 일을 좀 해보고 싶은 생각이 좀 있습니다. 네.
뭐 평소에 워낙 먹는 것도 좋아하고 요리하는 것도 좋아해서 요리사를 해보고 싶습니다. 양식으로 배워보고 싶어요.
예수님을 믿고 나서 나에 대해서 좀 더 많이 알고 싶고 사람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일이 뭔지 한번 생각해 보게 되었는데요. 그래서 상담학 쪽으로 좀 관심을 많이 가지게 되었습니다. 혹시라도 제가 다른 직업을 바꾸고 싶다면 상담사가 되고 싶습니다. 예.
내 생이 다하기 전에 이건 꼭 하나 해보고 싶다. 꼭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시는 일 있을까요?
뭐 많은 게 있지만 그 중에서도 우리 재찬이하고 이제 나중에 커서 배낭을 메고 세계 일주를 해보고 싶습니다.
제가 딱히 하고 싶은 건 없는데 악기 하나를 배워서 하나님 앞에 찬양을 드리며 항상 하나님 뵌 그날까지 동행하는 삶을 사는 것이 저의 바람입니다.
하고 싶은 거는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일을 가지고 선교적으로 이렇게 적용할 수 있는 일을 좀 하고 싶어요. 그래서 나가서 제가 갖고 있는 기술이나 이런 역량들을 어떤 뭐 좀 이렇게 개발도상국이나 조금 이렇게 뭐 다른 나라에 그런 곳에서 이렇게 적용을 하면서 꼭 뭐 이윤 창출 이런 부분에 목적을 두는 것이 아니라 선교적인 생활을 하면서 거기서 이렇게 또 다른 사람을 돕고 할 수 있는 일을 좀 하고 싶은 생각이 있고, 또 예전부터 이렇게 꿈꿔왔는데, 그래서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일이 되게 좀 힘들고 불편할 때도 있었는데 그런 목적성을 갖고 또 접근하고 또 준비를 하니까 언제인지는 모르겠지만 그런 시절이 왔으면 좋겠고 또 그런 일을 또 하고 싶은 생각입니다. 네. 이거 이야기하면 방송 나갈 수 있어요. <laughs>
네, 감사합니다.